<laughs>
어, 이천 년대 빅뱅이야.
아, 훈이구나.
와, 여기 조던만 신었어도.
훈.
어. 자, 오케이. 자, 자기소개 한번 하고 어떤 곡 출 건지 말씀해 주세요.
창훈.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예.
네, 저는 블랙미스 멤버 어, 요청훈입니다. 그냥 훈입니다.
예.
네, 그리고 네, 제 친구가 네, 초아입니다. 네, 초아 네, 미국에서 왔어요. 지난주에 미국에서 왔습니다. 그런 서울에서는 어, 여행 여행 여행해요.
아, 예.
여행에서 같이 놀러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친구랑 같이 춤을 추려고 하는데 어떤 춤을 추실 건가요?
네, 우리는 네, Future Perfect.
아, 엔하이픈의 Future Perfect 한다고 합니다.
오.
우와, 뭔 노래인지 모르겠지만 엔하이픈은 알아요. 자, 자, 바로 보도록.